뭐 있다.
에이알로
개핀데?
하나 기절.
나이스.
시원하게.
차에 없고.
없네. 하, 하나 타고 나왔어.
음, 하나, 일단 하나. 어, 뭐야?
머리 위?
얘 왔다? 저거 찍어줘, 저거 찍어줘.
어딨어?
바로 앞에 엎드려 있을걸?
안 보임. 뒤에서, 뒤에서 맞은 것 같은데?
나가면 터치해줘, 나가면 터치해줘. 아니야, 아니야, 그 바로 앞에 왔었어. 천천히 해.
그니까,
나중에는 안 죽었다, 아직 있다?
확인. 붙는다.
아래쪽? S방향.
왼쪽 구멍 그냥 같이 해봐.
바로 여기.
나이스.
나이스.
살려봐.
잠깐만.
삼 대 이일 듯?
뒤에 그 차 기절, 킬 안 떴잖아. 온다?
나머지?
아, 지랄.
아이고.
맞아.
생각이지? 천천히 해. 살려봐. 얘를 아마 살리지 싶은데. 살리고 바로 뛰어봐, 한 명은. 한 명 피 먹고 오고.
확인.
머리 바로 위에 있다.
폭 하나 넘길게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